오늘 유월 이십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주께서 피로 값주고 나를 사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은혜를 입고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스도의 생명과 능력과 권세와 하늘의 모든 복을 이미 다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영원토록 내 안에 오셔서 이것을 깨닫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을 누리며 살도록 해 주셨습니다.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은 이것을 장차 오는 일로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며 후손들에게 축복했지만, 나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다 받았기에 꺼내서 마음껏 누리며 후손들에게 믿음으로 사는 것을 보여주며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모세처럼 믿음의 복을 유산으로 후손들에게 남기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위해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그리스도를 위해 거절할 것은 단호히 no라고 거절하고 의로운 것을 선택하며 오늘도 살겠습니다.